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요즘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데요. 다른 이유가 아니라 지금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어서 이제 임신 이십팔 주라서 임신 후기, 말기인데 태아가 한 이십 주쯤부터인가 소리를 듣는다고 했거든요. 근데 저는 그쯤부터 인강을 들었어요. 하루에 몇 시간씩. 한 두세 시간씩? 그러니까 태교를 지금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 이 자격증 시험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 미쳐버리겠다. 드디어 내일이 시험이고요. 지금 못 올린 지 꽤 됐는데 이거 붙어야지 돈 환급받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돼서 하고 있고요. 최근 구 회분 기출문제 어제 다 끝냈고요. 월요일부터 했고 처음에 오십육 점 맞았는데 이제는 팔십 점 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합격 기준은 칠십 점이고 태교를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드는데 남편 목소리보다 인강 아저씨 목소리를 많이 들은 애가 됐어. 아무튼 이제 진짜 마지막 공부 날이다. 저에게 힘을 주세요. 할 수 있어. 제가 공부하는 게 어떤 거냐면 투자자산운용사라는 거고 이걸 따면 전문 투자자가 될 수 있거든요. 비업계인이어도 공부할 겸 전문 투자자 깐지도 누릴 겸 하고 있어요. 이거 하자마자 바로 신청할 거예요. 부들부들. 원래 그게 목표가 아니고 그냥 공부를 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왕 하는 김에 그 전문 투자자 깐지를 누려가지고 이제 맨날 은행이나 뭐 금융사에서 뭐 가입할 때 위험도 검사하고 이런 거 안 해야지. 히히. 아무튼 화이팅. 태교를 경제금융 공부를 하는 임산부가 돼. 딱풀이 금융인 되겠네. 이게 맞나? 근데 이런 사람 없을 거야. 배 나온 채로 내일 시험 보러 간다고? 진짜. 아유 거참. 아니 오늘 나갔다 왔는데 저녁만 먹고 왔거든요. 집 앞에서. 아 근데 그것만으로도 계단 이 층 걸었다고 무릎 아작나고 지금 엄청 피곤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이 와중에 공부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하나도 안 풀리는 거야. 이제 임신 호시절 그냥 끝난 것 같고 제가 봤을 땐 이십팔 주부터 다시 지옥의 컨디션으로 돌아갈 것 같고요. 이제 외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나갔다 와서 자면 되는데 할 일이 있을 때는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십 주부터 좋았던 컨디션 이십팔 주 되자마자 끝! 두 달 만에 끝! 레전드. 뭐지 이게? 시험 보러 가요. 망했어.
너무 맛있어.
정신이 없어. 정신이 안 들어. 너무 머리가 멍한데. 평소에 항상 여덟 시간 넘게 자고 풀었는데 오늘은 네 시간 잤는데.
근데 막상 들어가면 이제 또 시험 모드 또 따로 있잖아.
따로 있긴 한데. 아 몰라. 칠십 점만 넘으면 되죠. 제발 쉽게 나왔으면 좋겠다. 절대평가니까. 남편이 비전공자의 직업도 상관없으면서 임산부인데 시험 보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래. <laughs>
거의 막달인데.
붙어가지고 이제 주변에 여러 번 떨어진 사람 보면 비웃어줘야지.
그러니까 임산부 지능 떨어지는데 그래도 붙었다고요. 무릎 아파.
시험 시험 보러 가는 굉장히
귀찮아.
<laughs> 잘 봐.
잘 가, 건강함.
근데 아까 전에 저기 그 봤지? 열려 있는 거? 잘 봐. 화이팅.
결과 확인하는 날입니다. 이제 드디어. 어, 열 시에 나왔는데 지금 자다가 열한 시에 깨가지고 어, 확인해야지. <gasps> 보여요? 구십 점. 저 최소가 팔십오일 줄 알았는데 찍은 걸 잘 찍었나 봐. 대박! 구십 점! 헉! 예상한 대로 틀린 것 같은데 거의? 삼 과목에서 찍은 걸 많이 맞았네. 구십 점! <laughs> 신난당. 임산부도 자격증 딸 수 있다고요. 지능 떨어지지마 임신하면 그래도 할 수 있다. 이히 이히 이히. 개웃긴 거. 애 낳기 전에 시험 하나 더 보고 싶은데 팔월까지 해야 돼서. 왜냐면 시간이 없어요. 제가 구월에는 진짜 할 수가 없으니까. 또 팔월에 한 삼 주 있다가 하는 금융투자 분석사를 또 신청을 했습니다. 진짜 정신병자 아니야 이거는? 도파민 중독자야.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금융업계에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여기 토마토 패스에서 오티 강의를 듣는데 어떤 거 배우는지 딱 이제 과목별로 알려주시는데 그게 저한테 너무 갑자기 도파민이 터지는 거예요. 어, 이거 알고 싶다. 궁금하다. 이게 도파민 터져가지고. 그리고 또 투자자산운용사 땄던 거 그거랑 겹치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공부하면은 공부할 내용도 한 삼분의 일은 줄어들 것 같아서 그냥 응시를 해버렸네. 난 진짜 왜 이럴까? 몰라. 진짜 이거 중독이야. 이것도. 미친 사람 같아 나 진짜. 하지만 해야 돼. 재밌잖아.